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 경기대회 지원 특별위원회 이정범 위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백육십오만 충북도민 여러분, 이양섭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환 지사님과 윤건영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충주시 제이 선거구 국민의힘 이정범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칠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기초자치단체인 시군의 협력 강화와 현장 중심 인력 파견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칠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는 전 세계 대학생들이 모여 펼쳐지는 국제종합 스포츠 대회로 이천이십칠 년 팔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충북, 충남, 대전, 세종, 충청권 네 개 시도에서 열릴 예정으로 백오십여 개국 만 오천여 명이 총 열여덟 개 종목에서 경쟁하게 됩니다. 이 대회는 충청권의 저력을 세계에 알리고 지역 균형 발전의 새로운 동력을 확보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현재 조직위원회는 충청권 네 개 시도에서 파견된 직원들이 함께 근무하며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경기장은 시군 단위의 지역 시설에 위치해 있어 지역 행정 경험과 특성을 충분히 반영하기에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대회의 완성도는 현장을 가장 잘 아는 시군의 행정력에 달려 있습니다. 시군의 참여와 협력이 없다면 성공적인 대회 운영은 불가능합니다. 최근 조직위원회가 비선수층 숙소를 경기가 열리는 각 시군 지역에 분산 배치하기로 공식화함에 따라 대회 기간 동안 각 시군 지역에는 선수뿐 아니라 수많은 비선수 인력 및 관람객이 몰릴 것입니다. 예를 들어 충주시는 육상, 조정, 태권도, 배드민턴 등 네 개 종목이 개최되어 약 이천여 명의 대회 지원 인력이 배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인원들은 지역 내에서 식사하고 이동하고 머물게 됩니다. 대회 상당 부분이 지역 생활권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대회 유치를 통한 경제적 특수를 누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살리고 운영 및 지원 체계가 원활히 작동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의 밝은 시군 공무원들의 조직위 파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숙소 배정, 교통 동선, 식사 안전 점검, 급식 지원 등 세밀한 행정 지원은 현장 사정을 잘 아는 기초단체 인력이 아니면 어렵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러한 준비가 미흡할 경우 그 피해는 개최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의 국제 이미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군 인력을 조직위에 파견하여 실무를 담당하는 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시군 인력이 조직에 파견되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현장 행정력에 직접 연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각종 변수가 많이 발생되는 대규모 행사의 경우 보고보다 현장 판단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선수층 숙박 및 이동은 각 시군의 교통계획, 숙박 지원, 생활 편의 인프라와 긴밀히 연계되어야 합니다. 이때 해당 지역의 실무자가 조직위 내에 포함되어야 신속 정확한 판단이 가능하며 보다 역동적인 대회 운영이 가능합니다. 둘째, 지역균형 발전 및 공동개최 취지 실현을 위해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충북뿐 아니라 충남, 대전, 세종 등에도 대회를 위해 대규모 인원이 배치될 것입니다. 하지만 각 지역에서 이를 실무적으로 수용하고 조정할 수 있는 조직위와 시군 간 연결고리가 없다면 숙박 편중이나 행정지연, 지역 불만 등이 발생할 우려가 큽니다. 균형 있는 협력 체계가 있어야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공동개최의 실질적 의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셋째, 대회 후 지역 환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초자치단체 실무자들은 대회 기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향후 경기장 재활용, 관광 연계 등 사후 유산관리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역의 자산이 될 것이며 지역 균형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넷째, 지속 가능한 협력 구조를 구축하는 제도적 의미가 있습니다. 공동개최의 실효성을 확보하려면 단순한 회의체를 넘어 공동운영형 인력 교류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조직위, 시도, 시군 간의 협력 구조가 정착된다면 이번 대회는 충청권 네 개 시도의 협력 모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또한 같은 목표를 위해 노력한 공통된 경험은 네 지역이 아닌 하나의 통합된 생활, 문화, 경제권으로 묶이는 메가시티 실현의 튼튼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이제는 단순한 공동개최 틀을 넘어 현장 중심의 실질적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충청권은 충분한 역량이 있다고 믿습니다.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각 지역이 함께 뛰는 원팀 충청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